네, 영상 소스와 폰트를 이용을 해서 드라마 예고편 인트로 자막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한 영상 소스를 네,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여기에 타임라인에 놓으면 트랙과 오디오 트랙이 만들어지는데요. 오디오 트랙은 음, 필요가 없으니까요. 여기를 클릭을 해서 delete를 누르면 네, 영상 트랙만 남게 되죠. 자, 여기 톱니바퀴 있죠? 여기를 눌러서 어, 가로 사이즈와 세로 사이즈를 좀 바꿔줄게요. 여기 가로 사이즈는 천이백팔십으로 해주고요. 여기 세로 사이즈는 칠백이십. 자, Apply OK 해주고요. 여기에 트랙을 하나 추가를 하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Insert Video Track을 눌러주면 여기 트랙이 하나 생성이 되죠. 이거를 잡아서 밑으로 내리면 밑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어, Media Generator 탭에 자, 프로타입타이틀러 Empty를 하나 잡고요. 여기에 올려놓으면 창이 만들어지면서 글씨를 쓸 수 있게끔 되죠. 더블 클릭을 하면 글씨가 나오는데 여기에 한글로 한 남녀의 뜨거운 사랑이 시작됩니다 써주고요. 블럭을 쳐서 어, 사이즈는 일 점 이로 해줄게요. 일 점 이로 해주고요. 자, 폰트는 제주명조, 어, 제주명조 해주고요. 자, 스타일 탭에 그 필 컬러 여기는 음, 색깔 좀 바꿔줄 거예요. 지금 여기가 알지비로 되어 있는데 에이치에스브이로 클릭을 해, 하고요. 여기 value 값을 사십으로 쳐줍니다. 그러면 좀 밝은 회색을 어, 띌 거예요. 자, 이에스씨를 누르면 여기 센터 포인트가 좀 밑으로 쳐져 있는데 그걸 중앙으로 잡아서 화면 중앙에 한번 세팅을 하겠습니다. 자, 센터에 센터를 선택을 하고요. 자, offset의 엑스와이 여기 있죠. 레벨 이거를 더블 클릭을 하면 영으로 되면서 어, 화면 중앙으로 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에스씨를 누르기 전에 여기서 사 초에 걸쳐서 이 자막을, 이 자막을요, 어, 크기 변화를 줄 거예요. 그 전에 트랙을 생성을 해줘야 되겠죠. 자, 스케일에 엑스와이 Toggle Automation 여기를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이렇게 트랙이 나오죠. 자, 영 초 때 영 점 팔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자, 사 초에 걸쳐서 크기 변화가 있어야 되니까 타임 마커를 사 초에 놓고요. 여기에 일 초로, 아, 일 초가 아니죠. 일로 크기 변화를 줄 겁니다. 자, 타임 마커를 움직여 보면 이렇게 크기가 변하죠. 자, 그럼 됐고요. 이에스씨를 눌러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확인을 해보면 자, 글씨가 안 나오죠. 자, 이게 위에 트랙에 영상 소스가 있어서 글씨가 안 나오는데 여기를 여기 compositing 모드 있죠? 여기를 눌러서 스크린으로 바꿔줍니다. 스크린으로. 그러면 글씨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영상 소스 길이는요, 지금 뭐 한 사 분 삼십 초로 돼 있는데 여기는 한 십 초까지만 일단 해주고요. 어, 이 글씨는 사 초만 필요하니까 사 초까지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네. 정확히 여기가 사 초니까요. 사 초까지만 만들어 주고요. 시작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나오면 좀 평범하니까요. 글씨가 랜덤식으로 한 글자씩 나오면서, 어, 흐리면서 선명하게 이렇게 나오게 한번 그 효과를 한번 해볼게요. 다시 Generate Media 여기를 눌러서요. 자, 여기 꺾어진 화살표 있죠? 여기를 한번 눌러주면 글씨 하나가 선택이 되는데 여기가 비활성화가 될 때까지 눌러줍니다. 한 번 더 눌러주면 비활성화가 되면서 글씨가 하나가 선택이 되죠. 지금 한이라는 글자가 선택이 된 상태에서 어, 이펙트 탭을 눌러서요. 여기 가우시안 블러 있죠? 여기를 열어줍니다. 목록을. 자, 여기를 체크를 일단 해 주시고요. 여기 horizon vertical 여기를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활성화를 시켜주면 또 트랙이 나오죠. 자, 여기에서, 어, 영 초 때, 영 초 때 호라이즌 값을 육으로 해주고요. 버티컬도 육으로 해줍니다. 자, 그러면 블러가 이렇게 생기면서 이렇게 번짐 현상이 있는데요. 잘 안 보이죠, 지금은. 자, 일 초를 거쳐서 선명해져라. 그래서 여기는 영을 쳐줍니다. 영. 여기도 영. 그러면 다시 이렇게 선명해질 거예요. 이렇게 선명해지죠. 보면.
다시 타임 마크를 영 초에 놓고요. Opacity 값을 변화를 줄게요. 여기도 Toggle Automation 활성화를 시켜주면 Opacity 여기 트랙이 있죠. 자, 영 초 때는 여기 키를 잡아서 밑으로 내려주고요. 자, 일 초 때 타임 마크를 놓고요. 어, Opacity 여기 레벨을 최대한 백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영 초 때 없어졌다가 점점 점점 일 초를 걸쳐서 선명해질 거예요. 자, 한번 타임 마크로 움직여 볼게요. 자, 이렇게 희미해졌다가 선명하게 나오죠. 자, 이거를 캐릭터에 여기 보이죠? 여기 Toggle Cascade를 활성화를 시켜주고요. 여기 Cascade Properties를 누르면 창이 하나 나올 겁니다. 여기 duration을 일단 사십으로 입력을 해 주시고요. 어, 제일 중요한 게 delay curve인데 여기에 더블 클릭을 해서 키를 생성을 시켜주는데 열세 개에서 열다섯 개를 만들어줍니다. 자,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자, 그래서요, 이거를 지그재그식으로 이렇게 좀 배열을 해볼게요. 자, 이거를 잡고 이 정도 놔주고요. 이거는 이 정도 놔주고요. 놓고요. 이거는 이 정도, 이거는 이 정도, 이거는 이 정도 놓고요. 얘는 이 정도 놨고요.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조금 지그재그식으로 놔주면 될 겁니다. 저는 이 정도로 이렇게 어, 배열을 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어, 이 창을 닫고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에 이 이벤트를 카피를 해서 글씨를 한 줄을 더 써볼게요. 카피를 하나를 더 해서요. 여기 삼 초에 시작하는 이 위치에 놓을게요. 자, 컨트롤을 잡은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로 자, 삼 초에 시작하는 이 위치에 놓겠습니다.
자, 이 항목이 선택이 된 상태에서 오케이를 해주시고요. Generate Media 들어가서요. 글씨를 바꿔줄 텐데요. 여기를 클릭을 한번 하시고 다시 한번 클릭을 하면 전체가 선택이 되는데요. 타임 마커를 여기에 놓지 말고요. 일단 글씨를 보면서 작업을 할 거니까요. 이 위치에 정도에 놓고요. 더블 클릭을 해서 블럭을 씌운 다음 글씨를 써줍니다. 이천이십일 년 봄. 자, 한글로 써야 되겠죠. 여러분 곁으로 찾아갑니다. 자, 이에스씨를 누르면 아까 적용했던 그 효과가 그대로 적용이 될 거예요. 자, 창을 닫고요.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여기 일 초는, 뒤에 일 초는 페이드 아웃을 해주고요. 여기 영상 소스 끝도 여기에 맞춰주고요. 배경음악과 그 사운드를 한번 직접 넣어서 조금 영상을 살려볼게요. 자, 프로젝트 미디어 탭에 가보면 제가 그 음악과 사운드를 준비한 게 있는데요. 음악을 먼저 작업을 할게요. 뮤직을 잡아서 이쪽에 놓으면 어, 뮤직이 나오는데 그 비발디의 겨울을 준비해 봤어요. 자, 그래서 제가 쓸 그 부분은 이 정도인데, 자, 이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줄여 주시고요. 뒤에 부분도 그냥 줄여 주고요. 자, 휠을 위로 올리면 확대가 되고 휠을 밑으로 내리면 축소가 되죠. 자, 한번 노래를 들어보고 한번 잘라 볼게요. 이 부분부터 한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더 잘라 주고요. 앞으로 놓고요. 이 부분부터 사용을 할 거니까요. 좀 더 줄여 주고요. 자, 놓고요. 여기는 페이드 인을 좀 해주고요. 자, 뒤에 부분은 줄여서 여기도 일 초 동안 페이드 아웃을 시켜주고요.
자, 음악은 됐고요. 그러면 효과 사운드를 넣겠습니다. 여기 준비한 사운드가 있는데요. 제가 그 영상 소스하고 이 사운드들은 제가 링크를 걸어서 여러분들이 어, 연습을 할 수 있게끔 그 주소를 남겨 놓겠습니다. 자, 준비한 효과 사운드를 여기에 한번 놓겠습니다. 놓으면 어, 여기 제일 그 도드라진 이 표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한번 맞춰 볼게요. 어, 타임 마커를 이렇게 움직여 보면서 글씨가 나올 때, 제일 나올 때 효과 사운드가 나와야 되니까요. 이 정도에 맞춰 놓고요. 여기 끝부분을 여기 부분에 맞춰 놓고요. 여기에서 앞부분을 좀 자른 다음에 컨트롤을 잡은 상태에서요. 앞부분에 이렇게 주름 표시가 나올 때 왼쪽 마우스로 이렇게 늘려주면 사운드가 좀 길게 나오겠죠. 한번 사운드를 들어볼게요. 자, 음악과 사운드가 나오는데 사운드 크기가 조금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어, 한 마이너스 한, 어, 한 팔 정도 한번 쳐볼까요? 자, 한번 플레이를 다시 해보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여기 부분도 이거를 카피를 해서 자, 이 부분도 좀 줄여주고요. 자, 카피를 하려면 컨트롤 잡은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로 또 드래그를 하면 되죠. 자, 이렇게. 자, 타임 마커를 한번 움직여 가면서 글씨가 나올 때 제일 사운드가 도드라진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나오니까요. 이 정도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드라마 예고편 인트로 자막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어, 자료를 받아서 연습을 해보시고, 이거는 필수 어, 강좌입니다. 이 정도 베가스를 한다고 하시는 분들이면 이 정도는 꼭 하셔야 되는 거니까요. 꾸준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